서산시가 사월부터 이 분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. 접종 대상은 장애인 시설 입소 종사자, 어린이집 유치원 교사 등 필수 인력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, 그리고 접종 동의서를 제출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순차적으로 실시될 예정인데요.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어디에서 이뤄질지 궁금하셨죠? 바로 서산시민체육관에 구축될 예방접종센터와 보건소 위탁 의료기관을 통해 이뤄집니다. 아, 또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 이동수단에 제한이 있는 경우를 대비해 이동, 접종, 귀가까지 책임지는 이동 지원 체계도 만들 예정이고요. 접종 후에도 최소 삼 일간 이상 반응 유무를 모니터링하고 신속 대응을 위한 응급 의료기관 이송 체계도 구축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이 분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무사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서산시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시민 여러분들도 코로나십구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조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